저희 감독님 새로 모셨는데 일단 환영의 의미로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감독님 전하는 말씀 듣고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더운 날씨에 수고가 많고 지금 뭐 우리 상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은 지금은 뭐 각자 내가 한 사람보다는 여러분들의 다 마음의 모임이 중요하다.
La situación no está tan buena pero lo importante es la cohesión
지금 뭐 우리가 8개 지금 언더를 하고 있지만 뭐 너무 높게 볼 필요도 없고 하나씩 하나씩 위에 팀들 하나씩 하나씩 단계를 밟아가지고 마음만 한 곳에 모여달라고.
Estamos en el octavo No ver de una persona, sino que vamos a paso a paso. Cada paso vamos
그러면 우리가 지금보다는 위에 갈 수 있다고. 오케이? 네! 자, 영명이 있네. Hi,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Jaime. Maria. Jaime Barría.
아이메?
하이메 바리아.
Barría.
마리아.
Nice to meet you.
Where from?
Panama.
Panama. Nice to meet you. You're very handsome. Huh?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Are you okay?
네.
어? Are you okay?
네.
네. 또 두 명밖에 없나? 오, 저, 오, 저,
Coreano? Coreano?
예, you looks like Korean. Sorry about that. How do you feel?
Good.
Good?
Yeah, good.
Okay, thank you.
Mira cómo pone la cara el pendejo ese.
주자, 주자. 너 저 계속 알지?
예.
자, 파이팅. 지나가. 봤어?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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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몸이 좋구나. 좀 잘해 그런 거. 알지? 예. 이제부터 지금 온도잖아.
예.
자, 파이팅. 파이팅. 이 집이 또 키 크네. 자, 우리 파이팅 하자. 아, 반갑습니다. 이게 또 이렇게 만나는 게. 자, 우리 하나씩 하나씩 하자.
네.
자, 민재도 힘내고.
네.
자, 너 왜 나왔어? 병원 괜찮았어?
저도 얼굴
쉬지 그냥. 하여튼 저 일단 몸조리부터 잘해.
네.
어? 잘하고 그리고 우리 잘하고 있을 테니까.
네. 네.
몸조 잘하고.
네.
반갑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again.
Okay.
Yeah, I can speak English just a little bit, right? Okay. 자, 너도.
¿Qué dijo ahí?
부탁해요, 안 함? 부탁해요?
No.
자, 화이팅.
Mira, me va a traducir tampoco sabe.
화이팅.
¿Qué?
화이팅.
Pero dime en inglés.
자,
Jefe, tú eres jefe de grupo.
화이팅.
Ah, ¿viste? Lo digo El jefe de grupo.
화이팅.
Jefe de grupo.
내려온다. 한 번 더.
Entonces, que tengo 2 años aquí.
화이팅.
Ocho
더 잘해야 된다. 화이팅.
Yo.
네. 요즘 잘하더라. 자, 화이팅. 자, 나중에 수원에서 뵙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한화이글스 14대 감독 김경문 감독님이십니다. 네, 세 분 김경문 감독님의 취임 소감 듣고 기자분들의 질의응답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대전에 도착하니까 너무 편하게 해주셔서 저 마음도 굉장히 편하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장을 떠난 지는 조금 시간이 지났지만은 저 나름대로도 야구의 감각을 잃지 않기 위해서 여러 곳을 좀 다닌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한화 이글스가 조금 성적이 떨어져 있지만은 충분히 반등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해야 할 일은 선수단과 우리 스태프들을 잘 아우러 가지고 남은 경기에서 우리 지금 최강 응원을 보내주시고 있는 한화 팬들에게 한 경기 한 경기를 더 좋은 경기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떠냐고요? 이기는 야구 하고 싶죠. 이제는 좀 이기는 야구 하고 싶고요. 그다음에 지금 제가 색깔을 강하게 제가 해왔던 것이 있으니까 거기에다가 한화가 또 한화대로의 좋은 장점을 갖고 있거든요. 그 점을 같이 이렇게 섞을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감독님께서 벗어나기 위해서 좀 어떤 노력하셨고 앞으로 계획이 어떻게 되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지금 와서 안 그래도 저 스태프들하고 미팅해 보니까 지금 야구 이쪽이 많이 변해 있더라고요.
그걸 느꼈고요. 제가 처음 감독할 때는 사실 40대 초반에 어렸어요. 그러다가 지금 최고 이제 고참의 나이로 이제 감독으로 컴백을 하니까 조금 책임감도 생기네요. 예, 좀 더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지금 마음속에는 여러 생각이 있지만 꼭 잘해내고 싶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한 8개 정도 지금 밑에 있는데 올해는 먼저 5할을 맞추는 게 지금 우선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포스트 시즌에 좀 초점을 맞춰서 그 다음에 성적이 좀 올라오면은 그 다음 생각을 하겠습니다.
예, 좀 앞으로 이런 부분에서 변화를 좀 주실 생각이 있으신지요?
지금 제가 어저께 듣기로는 꼴찌를 하고 있더라고요. 점수를 내는 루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빠른 선수를 많이 갖고 있다면은 그 팀이 지금 나는 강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희 한화도 빠른 선수들을 조금 도루를 할 수 있는 선수들을 앞으로 조금 더 찾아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린 선수들에게 좀 아버지 리더십에 가까우실지 아니면 좀 그래도 형님 리더십처럼 좀 예전처럼 다가가 주실지 궁금합니다.
둘 다 해야죠. 예, 때에 따라서는 형님도 되고 또 어린 선수들한테 또 아버지 같은 마음으로 그 선수들이 좀 더 야구를 현장에서 좀 편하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잘 준비하겠습니다. 노력하고.
감독님께서 이제 선수들을 만나고 미팅을 하실 텐데 그 전에 앞서서 선수단에게 가장 강조하고 싶으신 원칙 같은 게 있으신지.
야구는 한 사람이 잘해서 이기는 운동이 아니라 팀워크가 필요한 종목이니까 지금 특히 또 팀이 좀 어려울 때니까 한 사람의 마음보다는 같이 마음이 모아서 우리가 한 경기 한 경기씩 풀어가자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대표팀은 3년이고 그 다음에 현장 복귀는 6년인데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그리고 정말 한화 유니폼을 입고 보니까 이제 실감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부족하지만 또 한화팀이 좀 더 강팀, 또 상대팀이 좀 두려운 팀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스태프들 또 선수단과 같이 노력해가지고 팬들에게 좋은 플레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예.
네, 이상으로 김경문 감독님 취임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예.
참석해주신 기자님들 그리고 김경문 감독님 감사합니다.
예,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